哎呀，你这慢慢的走啊，下来啊。
귀여워. 아니, 그니까.
열이 갑자기 확 올랐어요.
길기는 안 하네. 여기 맞아요?
방패가 있어요. 캔패치가 아니라 방패예요, 이거.
오, 어? 뭐야 이게? 너무 커.
너무 커. 방패야.
아름답다.
아, 이쪽이었구나.
어쩐지 게이가 점점 보이더니만.
얼만데요, 이거?
천민 취급 당하다가 너무 황송한데 이거 막무가 같이 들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얼마야?
거짓말 하지 마.
이거 겉에 보면은 위안. 한 번 더 해봐.
시원해?
Look at my 오라방.
Look at my 오라방. 정말 작아서 정말 가망 없긴 해.
정말 한 번만 줘.
너무 시원해요.
괜찮은데? 시원해요.
시원해요?
아, 근데 시원해요.
치세요. 사진 잘 안 나와요.
그럼 멈춰야지.
사진 찍었어요. 영상 찍어주세요, 이제.
아, 근데 나는 시원해, 진짜. 치지 마, 이게 무료일 리가 없잖아.
거짓말 치지 마요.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이거 무료일 리가 없잖아요.
그리.
그러니까 피살 얼짱 정도? 아니, 이거 애기 같긴 한데. 이거 애기 저거.
그거.
저거.
가지고서 궁디만 나오게.
이걸 머리 한다고요? 이걸 머리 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똥머리 하고서 약간 이걸 끼우면은 그 뒤에 이렇게만 나오니까.
개먹어지겠네.
나
귀여운. 놀릴 거다, 놀릴 거.
타락하다.
뭐지, 나 위안화가 30만 원 충전했는데 벌써 10,000원 남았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피규어예요, 이거.
찹잔 피규어.
근데 이거 랜덤이었어?
응.
반대편에도 있어요?
아, 역시 이름 노주는 존노르죠, 오라방. <laughs> 소년이에요.
오.
아, 되게 괜찮은데? 이거는 흑수인가? 아니지, 소년이지.
아니야, 아니야.
소년종이지. 어. 야, 이거는 진짜 저기다. 이거 치즈님 불러와. 이거 개 이쁜데 6종이 전부 다 화련이에요.
6종이 다 화련이래요. 이뻐.
요렇게랑 요렇게거든요. 다 진짜 이뻐.
어.
아, 이거 그 전시했던 그거구나.
다 이쁜데?
난 이것만.
이것만?
응, 이것만.
진짜?
치즈님이 탐내실 만하다.
진짜.
예쁘다. 되게 이쁜데? 있는데 걔 멍청한데 너무 멍청해요. 귀여워. 마음에 들죠?
자기가 여기 있는지 모르는
그러니까.
진짜 이거 너무 잘해놨잖아.
그러니까 너무 이뻐. 아.
아크릴까지 완벽하게.
우와, 이거 귀엽다. 이거 키링.
아, 귀여워.
어, 귀여워.
말랑거려.
어때요, 세훈이?
아, 근데 키링을 잘 안 해가지고 저 이 스탠드 좀 탐나요.
아, 진짜? 응, 귀여워. 근데 이거 파는데 이제까지 못 봤으니까 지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아크릴 스탠드. 응. 저도 이거 한 번도 못 봤어.
어, 못 봤어. 응. 가방에 이걸 달고 있나 생각했어. 아, 그러니까. 키링을 안 달라면서 가방에 달고 있는 저건 뭐지? 그러니까.
인형을 더 좋아해서.
왜?
이거 선물 세트 5위안이야, 이거는.
아, 뒤질래 진짜?
아, 씨.
5위안짜리를 우리한테 공짜로 주고.
아, 계열받네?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자기가 해놓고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이거 나눠준 것 같아.
나는 최선을 다했어요 하면서.
이거 받고 팔아도 풀게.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이런 케이크 목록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샀던 거는 여기 남자, 그러니까 아빠 선물 약간 이런 거 주는 것처럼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아빠 선물이라고?
아빠 선물용 케이크. 그래서 이렇게 있어. 여기 막 천사소 같이 생긴 것도 있어가지고 아 개웃기다 이런 거 사줄까 했는데 마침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아동집 케이크다.
이 케이크에 대한 리뷰는 없어요, 따로?
없었어요. 와 아동집 케이크다.
와.
이걸 커스텀해서 아동집으로 주면 혜진님이 정말 좋아하겠다. 아, 말도 안 나와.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시켰는데 이게 왔다는 구로 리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아 그럼 적당히 웃기게 오겠지라고 생각해서 시켰는데 개 웃긴 케이크가 온 거예요. 이게 좀 다른 과일 케이크 막 이렇게 오고 리뷰가 나쁘지 않았다니까요, 진짜? <laughs> 꽃다발 케이크도 있고 이거 봐요.
저 작년 브이로그에 거의 안 나와가지고 제가 다 찍었다 보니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없어 없어.
누르는 거 없어요. 그냥 다 내려요.
맞아, 맞아. 내리는 건 안 내린다.
그것도 배웠어요.
아, 谢谢.
짠.
짠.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데는 약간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맞아, 맞아.
谢谢.
많이 찍었어.
미.
카메라 보고 찍는 게
아, 네 개야, 카메라.
날 찍는 리님을 찍어야지. 불이 너무 뜨거워요.
아, 너무 웃겨.
불이 너무 뜨거워요.
아, 맞다. 귀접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 귀접의 순간 이렇게 한 거야.
오, 진짜 무서워.
근데 그걸 내가 지금 보내가지고
피디님한테
피디님 개 놀랐어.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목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아, 또 입었지, 또 입었지.
재밌는 경험이었어.
건물 멋있네요.
이거 좀만 더 모여. 좀만 더 모이고.
손목이 너무 아파요.
아, 오케이. 하우더 하우더.
리본 있는 거 귀엽다.
아, 귀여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잘 어울리겠다.
이 정도 심플 리본 귀여워.
귀여워.
예원 가는 중.
저거 진짜 사이버펑크 같지 않아요? 어머.
예원에 왔어요. 엄청 화려해요. 우리가 생각하던 중국 같아요. <laughs> 그리고 왕홍 입은 예쁜 사람들도 많고 코스한 사람들도 많아서 멋있어요. <laughs> 응?
에?
응?
눈이 안 맞지 않아요?
맞아요.
이거잖아요.
맞아요. 정말 귀여워요.
하우더 하우더 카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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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와이.
かわいいかわいい.
그래가지고 내가 손잡이 가리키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다가도 해줘요.
응?
뭐야?
좋아.
오늘 예원에 왔구연. 사람이 개 많고연. 차들이 시켰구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4분 남았대요. 자스민 그림. 여기저기 다 찍사밖에 없어요.
그 안나의 자세. 이거 안나의 자세. 이거.
작아.
동영상이야. 여기 보세요.
다 같이 있을 때 한번 찍자. 최고. 됐어요.
뒤에 앞에 위무선이 있어요. 알아들으실까봐 작게 말했는데 너무 크게 웃으시면 어떡해요. 제 앞에 위무선이 있었다고요. <laughs> 설마 이렇게 찍는 건가요?
환하게 웃는 입만 나와요. <laughs>
저 양착을 나왔어요.
아, 저기 있다. 남만기야, 저기 있다.
아니 근데 사련이래.
아니,
그래 주가 갈 때. 오, 여기 더 멋있긴 하다.
네.
아,
화련이 있을 법한데. 오늘 코스 날이라 가지고.
아, 왜 이렇게 찍어요?
찍었어. <laughs>
아니 확실히 밤에 올 때랑 낮에 올 때랑 엄청 다르네.
아, 됐어, 됐어. 지금 일루미네이션 타임이에요. <laughs> 저기 2층에 누가 보여요? <laughs> 칼을 휘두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자꾸 진짜인 것 같은데?
진짜인가?
아니 우리 약간 이렇게 하니까 다들 누가 저기 호랑이가 있나 이러고서 세 명이서 보면 호랑이가 있는 것처럼. 어, 옆에 금릉이다. 어?
네.
여기 금릉이다.
진짜?
전생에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laughs>
눈물이 나요. <laughs> 진짜 눈물 나요.
눈물이 나.
아, 그러니까 얼굴 빨개졌어.
눈물 나요? 감독님 너무 감동적이셔.
이름 들어가서 출발했대요. 아, 진짜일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켜졌다.
오, 불 꺼졌다.
끝났나 보다, 일루미네이션.
갑자기 카메라 켜라고 해가지고 지금 켰어요.
원래 이렇게 가다가 뇌 빼고 하는 말이 제일 재밌거든요.
맞아요. 그거 님들 다 놓치셨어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아우, 야, 이거 중간 이러는 거 보니까는 다 똑같아요.
치세요, 치세요.
<laughs> 안 돼!
어디 한번 치세요.
아, 이 정도 치세요.
아우, 냄새!
이거 독해 독하다, 독해.
응. 뭐 있었어?
고양이가 있다고요?
어, 뭐야, 어디, 어디?
아우, 깜짝이야.
아, 씨.
드디어 와인타임 왔어요.
와이탄 못 올 줄 알았는데 진짜 왔네요.
안녕하세요. 예원에서 와인타임 왔어요. 걷는데 10분밖에 안 보였어요.
내가 보기에는 저 사람 걸음걸이가 빨라요.
옆에 약간 남한 것 같기도 하고.
저기도 얼마 전에 사자보이즈가 공연했어요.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
오, 예쁘다.
어, 아름다워.
위에서 찍으니까.
어, 너무 아름답다.
여기네. 진짜 말 같으면 더 좋았겠다.
진짜. 예쁘긴 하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진짜 안 깨겼네, 계속.
응.
조만간
걸어가는 거기라고 하는데 우리는 안 가.
맞아요. 우리 가보죠. 갑자기 초점이 나갔어.
이게 아련하다고요? <laughs> 이거 헤어진 여친과의 사진 같다.
눈물이 고여서 찍는 눈물 고인 채로 본 사진처럼
아, 이게 뭐야?
저 솔직히
나왔어요.
뒤에 파파라치가 지금 들려.
이 정도면 뭐.
잘 찍혔어. 아, 깜짝이야. <laughs> 어머, 죄송해요.
마지막 사진 진짜 조심해.
당연하지. 엄마, 나 기억하지? <laughs>
너무 무서워.
이제 이거 흑백으로 변하는 거.
왜 무서워?
아, 귀여워. I love 상하이 나왔어. 귀여워. 다행이야. 아이, 천사도 찍어줘. 아, 저기.
어디에?
나도 그 잘 찍어. 세상이 신나 보여.
그러니까 야, 음표 개웃기더라.
어, 진짜 세상에 오늘 너무 신나 보여.
세상이 너무 신나 보여요.
음표들이 걸어온다.
빨리 찍어줘, 찍어줘.
오!
나 비디오 찍고 있어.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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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래 고양이가? 어머, 어머,
한 명씩 찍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우리 야식
야식 파티.
먹을 거예요. Cheers.
이거 하나 사봐. 이거 하나 찍어줘야지.
좀 더 예쁘게 찍어봐요.
좀 더 있어 보여.
뭐라고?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요? 이거 오디오 녹음되는 거 맞아요? 이게 안 들릴 것 같은데. 못 믿어. 나중에 영상 확인하면 이거 엄청 해볼게.
기다려봐. 잠깐 멈춰봐. 입 좀 멈추고 해볼게. 찍힌 거 맞지? 제대로 제대로 찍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말하면 갑자기 시끄럽단 말이에요. 네, 제가 10년 전부터 봤어요. 그때 시작할 걸 그랬어요. 그때 한국에 3명 있었는데.
너 진짜 잘할 것 같았어.
아니, 할 걸 그랬어.
그러니까.
지금 한번 해주세요. 중국산 콜라.
조용히 말해야 돼요.
이렇게 첫날에 쫓겨날 뻔했어요.
시끄러워서.
누가 이렇게 소리를 내죠? 기침 소리 내죠? 이거 ASMR이라고요. 멈출 것 같아요. 다시 말해볼게요.
기침하고 싶어요.
여기 있어요. 자동 번역하면 진짜 웃기겠다. 양맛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화장실 가서 기침하고 왔어요.
이렇게까지 작게 얘기해야 돼요. 너무 힘들어.
머리를 보면 들려요.
기침은 좀 봐줘.
마스크 줬어 이 사람.
기침은 봐줘.
자꾸 기침하는데 저도 모를 것 같았어요.
이게 단 거, 이게 안 단 거.
달아요.
알코올 들었어. 몰랐어. 알코올 들었어.
이거 불어 먹었어요.
취했어.
삼겹살이 어우 집히지도 않아요. 원래 이렇게 왔는데 아, 그런 거야. 엄마 고마워요. 사랑해요. 엄마 잘 먹을게요.
맛있게 먹어.
뭐 하는 거 같더라고. 찍고 있었는데 왜 미친 외국인이 갑자기 이렇게
존나 비싸 먹었어요. 너무 비싸.
개 웃어가지고 조조도 날라가서 갑자기
이런 남자를 보시면 조심하세요. 동방명주에서 이런 남자를 보신다면 조심하세요.
레몬 콜라 마시고 싶은데 콜라가 줄지 않아요. 얘가 자꾸 녹아서 이렇게 졸라 리필되잖아요. 안 취하셨어요. 왜 똑같은 콜라 못 가는 거? 안 취했어. 거짓말이야. 안 취했다고요? 말이라고. 내가 먹어줘요. 나 레몬 먹을 거예요. 나도 빨리 이렇게 마실 수 있어요. 멋있다. 나도 근데 제 저희도 커피 마실 때도 해요.
그러니까 가위 돌리지.
가위 돌리지. 여기 봐요. 내 방이야. 맛있게 놀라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나쁜 사람. 나쁜 사람입니다. 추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육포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끝까지 이렇게 말할 줄 몰랐는데 정말 재밌네요. 오케이. 자, 좋아요. 아, 좋아요. 혹시 반에만 나는 거예요?